근데 그나마 저는
어? 어?
아이씨. 뭐야.
아 뭐야 또 이거는! 어? 왜 왔어 이게?
뭐야? 왜 왔어 여기?
뭐야 이거?
아유, 깜짝이야.
아,
누가 있나 했더니 씨, 고만고만한 것들만 있네.
야, 이 형이 이 형이 딴 데 가서 뭔가 좀 하더니 여기 와 여기 또 불려왔네.
그러니까 아유.
내가 주최한 거지. 뭘 불려와.
어디 선배들 앞에서 우린 시즌 원 한 사람들이야.
야. 아, 아. 그래, 그래.
확실히 내가 좀 하고 싶었던 게 진짜 나랑 붙은 적 없거든. 내가 냉정하게 그 거품의 껍질을 확실히 좀 벗겨줘야겠다 이런 생각했었는데 마침 잘 됐네.
야, 거품은 누가 껴있는 게 거품인데.
어? 여기 보이잖아 거품 여기 막 이거 있는 거 이거 이거 이거.
아유.
제가 봤을 때는 일단 머리는 좋아요 확실히. 머리는 좋고 약간 좀 잔머리 그런 것도 좋고 내가 한번 붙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했어요. 그래서 못 느껴본 거를 여기서 한번 느껴주게 해야겠다.
홍진호, 내 먹잇감으로 갖다 놓은 게 아닌가. 어?
어떻게 생각하세요, 평소에 홍진호 씨에 대해서?
진호, 프로게이머 출신이다 보니까 혼자 하는 플레이는 능해요. 하지만 이제 사람들하고의 뭐 교류나, 어?
맞아. 너무 자기가 정보를 혼자 가지고 있으려는 게 있어서 범인으로 의심을 잘 받아.
유리도 아니야. 그래. 그래.
그래서 나는 저번에 크라임씬 시즌 원 했던 거 그거를 다시 한번 복귀를 다 했어. 다 하면서 아 내가 이런 문제가 가지고 있었구나 이런 문제가 있었구나 해가지고
아니, 그건 넌 성향의 문제라서 안 돼. 다시 태어나지 않는 이상 안 돼. 어?
그럼 본인의 성향은 어떠세요? 이런 거에 잘 어울려요?
아, 저는, 아, 그럼요. 저는 그 사람들을 아우를 줄 알고.
아
어? 어, 이거 봐. 너같이 삐뚤은 머릿속에 똥만 찬 것들은. 어?
<laughs> 와, 시작부터 세다. 장난 아니다.
어?
나랑 동갑이거든.
내가 진짜 아 진짜로?
아유.
어, 어.
어?
진짜 많이 컸다, 장동민.
뭐야.
아유, 진짜.
박지윤 내가 키워줬더니 참, 와. 와, 여기 와서 이제 무슨.
와, 진짜. <laughs> 뭔 소리야, 누구.
아.
JTBC.